출발! 갑시다. 저희 이제 더 갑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또 철없이 햇살에 뛰어 세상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뺄래기똥입니다.
지금 짐을 싸다가 잠깐 저희 짐에 어떤 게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는 지금 짐을 싸고 있습니다. 저희 여행하면서 준비한 물품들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짐에 대해서 조금 소개해 줄 만한 것들이 있으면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아, 짐이요?
저희가 그래도 이번에 구매를 많이 했잖아요. 새롭게 구매한 제품들 뭐가 있는지.
부터. 저희가 여행 떠나면서 브랜든에서 압축팩을 주문을 했어요. 이 압축팩이 대, 중, 소 이렇게 사이즈별로 나와 있는데 저희가 4종을 주문을 해서 보여드리면 다들 많이 아시겠지만 이거 아직 다 짐이 차진 않았지만 이렇게 짐을 넣은 다음에 꾹 누르고, 워낙 이 제품은 유명한 제품이어서 이렇게 짐을 줄일 수 있는 압축 파우치를 샀습니다. 브랜든 제품이어서 일단 지퍼가 굉장히 좀 탄탄해서 이렇게 압축하다가 지퍼가 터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1년 동안 저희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압축팩은 이렇게 대자 크죠? 제 몸통만 합니다. 크죠? 여기에 제 옷, 기똥님 옷보다 제 옷이 많기 때문에 요거 중자, 요 대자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인데 여기에는 기똥님 위주로 저희가 그 짐 부피를 좀 줄이기 위해서 겨울 지역은 제외하고 움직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름 옷이 대부분이고요. 가을 옷은 저희가 이렇게 껴가지고 겹쳐서 입고 출발할 예정입니다. 요게 이제 작은 사이즈. 여기에는 지금 속옷이 담겨져 있고 여기에는 지금 어떤 옷을 담아야 될지 조금 고민 중이에요. 운동복을 정리해서 넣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브랜든 압축팩 4종. 그리고 브랜든에서 저희가 여행용 3종 가방을 구매했습니다. 여행용 백팩을 새로 출시를 했더라고요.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상인데 이 백팩 사이즈 딱 제가 들기에 좋은 사이즈고요. 여기 내부를 보시면은 여기에 노트북 13인치 노트북 들어가는 거죠. 16인치까지 들어갑니까?
16인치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14인치 넣으니까 좀 빡빡하게 들어가더라고요.
14인치. 14인치 노트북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고요. 여기 뒤에 노트북 넣는 자리, 그 다음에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퍼도 이렇게 앞에 있고요. 꽤 넉넉한 공간을 하고 있고 이렇게 뭔가 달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양옆으로 우산이나 텀블러 이렇게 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 앞에도 이렇게 넉넉한 지퍼가 있는데 이 안에 이렇게 낄 수 있는 portable 클립이 있어서 뺐다 꼈다 하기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 이 가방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거에 있다고 봅니다. 여기 보시면 어깨끈의 한쪽에 이렇게 버클이 달려 있어서 잠깐 쉬려고 앉았다가도 그냥 내려놓는데 이거 확 들고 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가방에 의자라도 이렇게
의자에 <laughs> 가방이라도.
의자에 가방을 이렇게 껴놓으면은 의자 통째로 가져가긴 힘들잖아요. 도난 방지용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캐리어 낄 수 있는 공간 있고,
여기 주머니는 뭔가요?
여기 또 히든 주머니가 있는데 여기가 바로 RFID 방지 시스템이 되어 있는 히든 포켓이 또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물품들 좀 숨겨 놓으면은 이게 딱 이렇게 지퍼도 요 고리에 딱 걸려가지고 함부로 이렇게 되지 않게끔 숨어져 있다는 거. 또 좋은 점이 외부 지퍼가 이렇게 버클형이어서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연결해 놓으면은 가방이 열리지 않는다는 점. 여기 끝에 D링이 있습니다. D링에 딱 걸어 놓으면은 가방을 열기가 아주 힘들어지는 거죠. 보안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점이 이 가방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모자걸이 이런 거 좀 달아줬고요. 제가 모자를 좋아하는데 모자를 캐리어에 넣으면 찌그러지기 때문에 이렇게 카라비너로 해서 달아줬고, 곳곳에 이렇게 지금 카라비너 달아놔서 선글라스나 필요한 것들 달 수 있게끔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비행기나 기차 타고 했을 때 바로바로 꺼낼 수 있는 물품, 제가 쓰는 담요, 그 다음에 목베개 대신 이렇게 지지대 구매를 했고요. 목베개 부피가 너무 커서 이렇게 해서 자려고 합니다. 두께감이 있어서 꽤 탄탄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방 색깔이 이거랑 베이지 색깔이 있는데 아무래도 여행 다니다 보면 때가 탈 것 같아서 저희는 블랙을 선택했습니다.
원단은 특징이 어떤 게 있나요?
이 원단이 방검 원단입니다. 칼이나 가위로 잘 잘리지 않게끔 좀 그런 부분에서 디테일하게 잘 제작을 한 것 같아요. 좀 가격대는 있지만 꽤 만족스럽게 쓸 수 있을 거라고 기대 중입니다. 요거 크로스백 안에 보시면 수납이 앞에 포켓 안에 또 포켓이 들어가 있고, 이 안에 내부에도 포켓이 두 개나 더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외부 포켓이 또 이렇게 있어서 수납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여기는 기똥님이 매면서 카메라 넣고 핸드폰 놓고 지갑 정도 들어갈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 보안 시스템 <laughs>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고요. 사실 이거는 유럽 갈 때 필요한 제품인 것 같은데 어딜 가든 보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기똥님의 철학에 맞춰서 이 제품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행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담겨져 있는 지갑입니다. 바로 여권과 신용카드. 여권이 이렇게 두 개가 한꺼번에 들어가 있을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요. 여권 케이스 막 굉장히 불편한데 이거 그냥 두 개 같이 겹치고 있다가 쓱 꺼내가지고 줄 수 있어서 편할 것 같아요. 이것도 RFID 방지 시스템이 되어 있는 양면으로 다 들어가 있어서 중요한 물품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여기 안에도 지폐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동전이 들어갈 수 있는 포켓, 필기구 들어갈 수 있게 외부 포켓까지 하나 더 있어서 작지만 아주 실용적이다. 크로스백으로 멜 수 있어서 제가 요거 메고 요거 같이 매면은 중요한 물품들을 챙겨서 다니는 시스템으로 다니려고 합니다.
요 키링은 뭔가요?
무게짐을 늘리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달지 않는데 저희 초등학교 3학년 되는 조카가 선물해줘가지고 <laughs> 기념으로 한번 달아봤습니다. 귀염 뽀짝 아이템. 그리고 이것도 브랜든에서 나온 건데요. 세안도구 팩이에요. 근데 이걸 제가 산 건 아니고 이걸 많이 사니까 이거를 <laughs> 서비스로 주더라고요. 게스트하우스나 도미토리 같은 거 이용할 때 간단하게 이렇게 딱 꽂아놓고 쓸 수 있게끔 하면 좋다라고 하는데 저희는 한 달살이 여행을 할 거여서 이게 굳이 필요한가 하는 생각은 좀 있습니다. 있으니까 한번 써보겠다 하는 마음으로 뭐 화장품이라든지 자지구레한 것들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챙겨봤고요.
그 다음에 또 구입한 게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아마 저희만 가지고 <laughs> 다니는 물품이 아닐까. 짜잔! 바로 보이시나요? 뭔지 아실 수 있을까요? <laughs> 짜잔! 베개입니다. 잠자리에 민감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미니 베개, 비싼 베개는 아닌데 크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똘똘 말았을 때 부피도 작아질 수 있게끔 메모리 폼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니즈를 담아서 구매한 베개입니다. 고무줄로 고정해서 부피를 줄인 다음에 여기 안에 꽁꽁꽁 집어넣어서 들고 다닐 예정입니다.
부피가 안 줄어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이거 사실 제가 이런 건 힘이 없어서 기똥님이 하셔야 되는 일인데 빼봤습니다. 나중에 기똥님이 하십시오.
주시죠.
<laughs> 이거 꼭 가져가야 할까요? 이게 뭐냐면 짜잔! <laughs> 이렇게 보는 거야? 오페라 글라스인데요. <laughs> 제가 뮤지컬 보는 것도 좋아하고 공연을 꼭 보고 싶은 로망이 있긴 합니다. 사실 유럽 가면 좋은 공연들이 너무 많잖아요. 퀄리티 좋은 공연들을 꼭 보고 싶은데 그 공연을 볼 때 필요한 장비긴 한데 이걸 굳이 가져가야 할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고민 중입니다.
아, 기똥님도 고민 중이십니까?
네.
여러분, 이거를 가져가는 게 맞다 아니다 한번 댓글로 <laughs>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저희가 구매한 테크 전용 가방입니다. 우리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기똥님이 메고 다닐 가방이고요. 이렇게 완전히 펼쳐지는 스타일의 가방이어서 짐이 꽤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 노트북과 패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 두툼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이렇게 박음질이 하나 되어 있어서 바닥에 탁 내려놔도 손상되지 않게끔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짜잔! 빛이 있네요. <laughs> 바닥에 탄탄한 바닥재가 들어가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에 짐을 싸서 넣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 그래서 이 공간이 이쪽 면에서도 열리죠? 요렇게도 열려서 물건을 뺄 수도 있고 하다는 거. 기똥님이 고른 제품인데 가격대도 적당하고, 또 좋은 거는 물건이 좀 줄어들었을 때 이렇게 가방 부피가 줄어들게끔 하는 장치들이 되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십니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가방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캐리어에 걸 수 있게끔 여행용 가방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짐이 꽤 많이 들어가서 그냥 일박용 정도는 우리 두 사람 짐도 쌀 수 있을 것 같지.
거의 기내용 캐리어 사이즈 정도 거짐 들어갈 것 같아요. 원래는 이게 지금 40리터짜리 가방이라고 되어 있는 건데, 유튜브 보니까 한 35리터 정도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아, 원래 용량이 35리터. 테크 보호는 잘 되지만 보완은 조금 아쉽다. 메인 지퍼에 이렇게 여기 안에 딱 집어넣게 되면은 요거 열리지 않게끔 보완 부분을 저희가 좀 보완을 해놨다.
요거를 요 안에 딱 껴서 볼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뭐 충분히 잘 쓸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뭔가요?
자, 이거는 이제 저희가 경량을 위해서 산 물품들입니다. 요거 울트라 슬립 백팩입니다. 요게 가방입니다. 요게 굉장히 작죠? 제 손바닥 반만 합니다. 요거는 펼치면은 한 23리터 정도 되는 얇은, 아주 얇은, 가볍고 가볍고 얇은 백팩이 된다는 거. 단점이 한번 펼치면은 이 안에 집어넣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이건 빼지 않고 다음에 쓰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계속 빼지 않고 쓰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장보고 할 때 잘 쓸 것 같아 이거.
<laughs>
그지? 그리고 요거 보이시나요?
네.
자, 요것도 굉장히 조그맣죠? 아까 이것도 작다 그랬는데 요거의 반 정도밖에.
자기 손이 작으니까 이게 커 보인다. 제 손이랑 비교해보면 진짜 조그맙니다.
이거는 뭐냐? 바로 펼치면은 빨랫줄이 되는 겁니다. 또 굉장히 가볍고 튼튼하다고 해서 미니멀 유목민 채널에서 추천해 주신 물품인데요.
누가 추천했죠?
그분은 미니멀리스트이기 때문에 아무 물건이나 추천하지 않는데 이것만은 진짜 추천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믿고 한번 사봤습니다. 저희도 잘 쓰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세 개는 저희가 1년 동안 여행하면서 쓸 수건들입니다. 이 수건은 심즈이즈백님 채널 보면서 구매하게 된 건데, 심즈이즈백님이 말씀하시기에 해외여행 다니면서 가장 필요 없었던 물건이 수건이라고 해요. 숙소마다 수건이 준비되어 있고 빨아서 쓰면 되니까 수건을 굳이 챙겨갈 필요 없고, 긴급하게 쓸 수건으로 이런 경량화 수건 추천을 해주셨는데 그냥 이게 기본 수건 사이즈죠?
기본 수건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아.
기본 수건 사이즈 정도 되고, 여기 안에 똑딱이가 있어서 이렇게 끼고 얘를 어디에다 걸어 놓으면 된다는 거지. 이렇게 해서 말리면 1초 만에 수건이 마른다고 합니다.
1초?
아니, <laughs> 1분 만에. <laughs> 1분 만에 수건이 마른다고 합니다. 여자들은 머리가 길어서 쓰기가 불편할지 어떨지 한번 두고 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 레저 가거나 계곡 같은데 자연을 즐길 때 요거 한 장 딱 들고 갔다가 쓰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이게 쿨링 수건이라고 팔아.
아, 맞아. 이게 이제 물이 젖고 나서 더울 때 한번 털고 이렇게 목에 이렇게 감으면 시원해진다고 해요. 그래서 체온을 좀 낮출 수 있는 역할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건 짜잔! 이게 기저귀 같죠? <laughs> 기저귀 천이 맞습니다. 요렇게 하얀 거는 베개 커버로 쓰려고 제가 만든 겁니다. 요렇게 해서 베개 커버로 쓰려고 제가 만든 거고요. 이 베개를 쓰지 않더라도 숙소에 있는 베개에 커버 해가지고 쓰면 저희 얼굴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신경 써서 요거를 만들어 봤고요. 뭐 이것도 수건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쓰려고 만든 수건, 소창 수건인데요. 요거는 표백도 되어 있지 않은 조금 좋은 소창으로 만들었습니다. 세 겹으로 만들어서 두께감이 톡톡하고요. 평소에도 이렇게 작은 핸디타올 정도는 이 소창 수건을 썼었거든요. 이번 여행에서는 바디까지 다 닦을 수 있을 사이즈로 제가 직접 제작을 했고요. 이 소창 수건은 일반 타올보다 마르는 것도 굉장히 빨리 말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균 번식이 잘 일어나지 않는 그런 소재고, 또 작은 냄비에 푹푹 삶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 여행에서 잘 쓰려고 만든 제품입니다. 괜찮겠죠? 호텔이나 이런 데 가면 너무 건조하거나 그럴 때 수건을 적셔서 말려놓으면은 가습 효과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가볍게 빨리 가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제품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이거는 저희가 가져가는 주방용품들입니다. 좀 종류가 많은데 일단 요거 부피 큰 거부터 말씀드릴게요. 브리타 정수기고요. 브리타 정수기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요것보다 조금 더 큰 브리타 정수기를 썼는데 그 브리타 정수기 재질이 플라스틱인데 잘 깨지더라고요. 조금만 충격이 가해져도 깨져버리는 재질이어서 제가 요거 타파웨어 깨지지 않는 플라스틱 종류로 다시 재구매했습니다. 이거 일본 직구로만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이거는 1리터 정도 되는 거지.
음.
그래서 약간 슬림해서 요 정도는 좀 들고 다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걸 준비를 했고, 저희가 이거를 또 가져가는 이유는 물을 마셔야 되잖아요. 근데 물 마실 때마다 페트병 쓰레기가 나오는 거가 너무 죄책감이 들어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아, 근데 동남아 수도관이랑 녹물 많이 나오고 더럽다는데 그걸로만 정수해서 먹어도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또 준비했습니다. <laughs> 바로 짜잔, 필터. 요거 필터. 그래서 지금 필터를 이만큼이나 준비를 해갑니다. 한 알에 3개월치라고?
60일.
60일, 아, 두 달치구나. 한 9개 정도 준비를 해가고요. 요거까지 하면 10개지? 샤워기로 한번 물을 정수한 다음에 2차 필터링까지 해서 그렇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저희 괜찮은 거 맞죠? <laughs> 괜찮겠죠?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너희 그러면 죽어. 뭐 이런. <laughs>
<laughs> 그냥 물을 사 먹어라. 그렇게 해도 위험하다.
경험해 보신 분들, 이렇게 먹었는데 혹시 난 탈이 났다, 뭐 어느 정도의 물이었다거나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은 정말 매일 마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신경 써서 준비를 해봤고요. 저희가 페트병을 사지 않기 위해서 준비해가는 텀블러, 그리고 텀블러 이 거치 뭐라고 해야 돼?
자기가 샀어.
<laughs> 핸드폰 걸이?
<laughs> 아, 핸드폰이 왜 들어가?
핸드폰 걸이라고 안 했는데?
자기 지금 핸드폰 걸려고 했거든.
아, 그래? 텀블러 걸이. 텀블러 걸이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꽤 탄탄하고요. 손을 좀 프리하게 만들 수 있는, 이거 이렇게 들고 다니려고 그러면 손 하나가 없어지는데 팔에 이렇게 걸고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요거는 뭔가요?
이거요? 자, 이거는 닌자 휴대용 믹서기입니다. 이 믹서기는 저희가 아침마다 CCA 주스를 마시거든요. 그래서 당근, 사과, 양배추를 갈아 마시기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준비해가는 템입니다. 그리고 김치 담글 때 양파랑 마늘 이런 거 다질 때도 믹서 해가지고 양념장 만들어서 김치를 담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주방용품으로 또 챙겨가는 템, 집게. 손에 맞는 집게가 없으면은 굉장히 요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집게 챙겨가고 있고요. 한국에서만 쓴다는 주방용 가위, 잘 드는 가위 하나 챙겼고, 그리고 저희가 쓸 수저와 젓가락 세트. 외국에는 이 수저 각도가 안 맞아서 밥 먹을 때 우리가 편안하게 먹기가 힘들잖아. 요거 하나 있으면은 편안하게 먹을 수 있고요. 일회용 젓가락 쓰지 않고 저희 쓰려고 저희 손에 딱 맞는 젓가락을 준비를 해갑니다. 그리고 김치통입니다. 한 달간 배추 한 포기 정도 담아서 여기다가 먹을 예정이고, 이 안에는 이제 뭐 이것저것 잡다구리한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꺼내볼까요? 짜잔! 고춧가루까지. 요거는 소금이랑 조미료들 챙겼고, 시어머니가 챙겨주시는 태양초 핵고춧가루, 요걸로 김치 맛있게 담아 먹겠습니다. 코인 육수.
챙겨가서 밥을 조금 해먹을 예정이고, 요거는 태국에서 파는 인스턴트 죽인데 저희가 몸이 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위장이 아프거나 으슬으슬하거나 할 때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죽 대용품으로 이거는 비상용 약처럼 챙겨가는 거고요. 위생 글러브. 이 위생장갑이 이상하게 태국 한달살이 할 때도 위생장갑 하나 사려고, 이거 거의 한국에서는 막 사은품으로 받고 그러니까 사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사려고 그러니까 뭐 10장에 막 몇천 원씩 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아까운 생각이 들어서 이걸 또 챙겨봤습니다. 요거는 앞치마, 굉장히 가벼운 앞치마. 무거운 앞치마는 좀 무게가 부담돼서 이렇게 가벼운 거 하나 챙겨가고요. 저희의 주방 아이템 두둥. 이거 필러인데 양배추까지 깎을 수 있는 필러입니다. 제가 쓰는 주방용품 중에서 요거는 정말 잘 샀다 베스트 10에 드는 그런 제품이어서 양배추 이렇게 필러 해가지고 샐러드 해 먹으려고. 이게 독일 제품인데 절삭력이 정말 좋더라고요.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가 천연 수세미입니다. 보이시나요? 저희 시어머니께서 제가 이거 쓰고 싶다고 <laughs> 하니까 직접 키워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저는 평소에도 이 수세미 쓰거든요. 우리 아크릴 수세미 이런 거에 미세 플라스틱 엄청 많이 나오는데 요걸로 설거지하면 환경에도 좋고 저희 음식물에 미세 플라스틱도 남지 않기 때문에 저희 건강에도 좋기 때문에 가져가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과한 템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 수세미를 하나 가지고 다니는 건 좋은 것 같아.
왜?
가면 수세미가 꼭 없거나 아니면 남이 쓰던 수세미 좀 찝찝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그렇다고 한 번 쓰려고 또 그걸 사가지고 쓰다가 버리고 오는 것도 찝찝하고.
찝찝하지. 또 버리고 요거는 소독해가지고 이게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쓰면 되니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방템 여기까지.
자, 이번에는 뭔가요?
이거는 저희 건강을 위해서 챙겨가는 약과 위생용품입니다.
과자인데?
<laughs> 자, 과자 봉지입니다. 과자 봉지. 이거 차광 지퍼팩이 필요해서 재활용한 거고요. 이렇게 안에 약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아플 때 먹는 약이 아니라 영양제로 먹는 두 봉지 이렇게 챙겼고요. 영양제가 한 보따리죠.
영양제가 왜 봉다리에 들어있어요?
약통에 들어있으면 부피가 너무 커서 이런 식으로 전부 지퍼팩에 포장을 했거든요. 근데 이 지퍼팩에 포장을 하면은 햇빛에 투과되잖아요. 그래서 차광 지퍼백 이렇게 지금 재활용해가지고 집어넣어서 매일 먹는 영양제를 챙겨놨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한테 필수품인 파스 여러 종류. 여기는 이제 우리 비상약들 1년 동안 나갈 거기 때문에 구충제도 먹고 출발할 거고요. 조제약을 많이 받았어요. 조제약인데 챙기고 이거는 이제 사진 찍어서 어떤 내용인지 확인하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약이 이렇게 많죠. 비상약들.
약을 왜 보온통에?
이것도 차광 효과가 있는 그런 보온통으로 해서 챙겨가고 있습니다. 약 변질되지 않도록. 그리고 요거 베타딘. 이 베타딘 인후 스프레이 진짜 좋으니까 여러분들 강추템입니다. 강추템. 거의 다 써가서 베트남 가서 사면 될 것 같아요. 베트남에 이거 반값에 판대. 근데 약은 또 적게 챙겨가려고 하니까 아쉽고, 또 많이 챙겨가려니까 이렇게까지 아플 건가 걱정되기도 하고 좀 애매한 물품이긴 한 것 같아. 그래도 타지 나가서 아프면 제일 속상하잖아. 좀 미리미리 대비해서 챙겨가는 수밖에 없는 거야.
맞아요.
<laughs> 저희 구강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워터픽입니다. 매일매일 치실 대신 쓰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물 담아서 오늘 하면은 물이 칙칙칙칙 나와서 쓸 수 있는 휴대용. 저희가 워터픽 매일 사용하는데 여행 가서도 쓰려고 휴대용으로 구매를 했고, 이거는 샤오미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수압도 꽤 세고 충전하면 한 일주일 정도 쓰잖아. 우리 둘이 써도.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지금 1년 넘게 쓰고 있잖아, 이거.
1년이 뭐야? 그 우리 파리 갈 때 가져갔어.
파리 때도 가져갔다고?
응.
그럼 5년 넘은 거야? 아, 그렇게 됐어? 5년 썼다고 <laughs> 합니다. 벌써 그렇게 됐군요. 이거는 이제 비누깍인데 저희는 바디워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동남아에서는 또 수제 비누들이 잘 나오기 때문에 사가지고 잘 쓸 예정입니다. 이거는 제가 만든 비누입니다. 저희 집에서도 이렇게 제가 직접 비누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클렌징 폼도 잘 안 쓰고 바디워시도 쓰지 않고 이렇게 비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천연 계면활성제가 형성되는 비누이기 때문에 환경에도 좋습니다.
아, 비누각이 되게 작네요.
네, 이거 이번에 다이소에서 발견했는데 너무 크지 않은 걸로 찾아보려고 이렇게 딱 케이스로 돼 있어서 좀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 저희 양우산으로 쓰려고 경량 우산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경량 우산이 일본이 굉장히 유명한데 비싸더라고요. <laughs> 5만원 가까이 하는 것 같아요, 좋은 거는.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1불 조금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2,000원 정도 하는 거지. 그냥 가볍게 사봤습니다. 그래도 자외선 차단 50이네요. <laughs> 일단 써보고.
비 오는 날 쓰겠다라는 것보다 햇빛 나는 날 쓰겠다라는 목적으로 구매한 거죠.
더운 날 쓰는 거지. 그 다음에 이거는 짜잔, 옷걸이입니다. 휴대용 옷걸이. 아마 숙소 가면은 기본적으로 옷걸이가 있을 것 같지만 살짝 부족하다 싶을 때 쓰려고 챙겨가는 옷걸이. 가볍고 경량 옷걸이여서 몇 개 챙겨갈 거고요. 자, 이거는 바로 바리깡. 바리깡이라고 한 거 맞나요? 이거 꽤 무게가 <laughs> 나갑니다. 한 달에 한 번 써야 되는 제품. 여기에 요 빗이랑 바리깡이랑 바리깡 충전기까지. 요거는 저희의 스피커. 이렇게 숙소에 있을 때 감성을 충전하는 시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음악을 듣는 거를 좋아하는데 음악을 좋은 음질로 듣지 않는 거는 좀 고역이더라고요. 이것도 좀 고민하다가 마샬 블루투스 스피커를 가지고 갈 것이냐 말 것이냐, 우리 귀 건강을 위해서 투자를 했습니다.
네.
만족하십니까?
사용을 별로 안 해봐서. 근데 소리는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원래 마샬 유저잖아. 집에서 기본적으로 마샬 스피커를 쓰고 있는데 여행을 위해서 이거 구매한 템입니다.
네. 경치 좋은 숙소에서 발코니에서 딱 틀어놓고 커피 한잔 하는 로망을 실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코니. 이거와 같이 로망템으로 이제 기똥님 커피 제품을 소개를 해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먹으면서.
그리고 또 고민템 이거 가져가고 갈 것이냐 말 것이냐.
근데 그것도 우리 파리 여행 갈 때는 정말 잘 썼지.
정말 잘 썼지. 휴대용 전기장판인데요. 이게 사이즈가 1인용인데 그냥 딱 등판 한 120 정도 사이즈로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인데도 220V고 온도가 일반 전기장판만큼 뜨끈뜨끈하게 올라가고 해서 좋은 거죠. 그리고 한국산밖에 안 판다는 거.
지지는 거는 한국인 특이야?
비슷하게 온열, 담요 이런 것들이 중국산이 나오는데 이렇게 제대로 나오는 거는 없더라고요.
국산밖에 없어서 이거 지금 좀 고민템입니다.
예.
무게는 좀 나가거든요. 부피도 있고. 가지고 가도 하나만 가져갈지 아니면 두 개 다 챙겨볼지 짐을 싸면서 이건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동남아 위주로 가는 거긴 하잖아. 유럽을 가더라도 추운 계절이 아니라 따뜻한 계절에 갈 거고.
지금은 알 수 없어요.
지금 알 수 없어요?
우리의 선택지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laughs> 여튼 그래도 따뜻한 지역으로 갈 건데 굳이 이게 필요할까라고 고민이 들지만 따뜻한 나라에는 오히려 단열이 잘 되지 않아서 날씨가 추워지면 그리고 에어컨 틀고 컨디션 안 좋을 때는 또 이런 제품이 꼭 필요하긴 하더라고. 하나만 가져갈지 두 개를 다 가져갈지 고민인 제품입니다.
저희 지금 캐리어가 몇 개인가요?
26인치 캐리어 2개, 그 다음에 백팩 하나씩, 그 다음에 크로스백들 이렇게 짐이 챙겨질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다 들어갑니까?
모르겠습니다. <laughs> 다 들어갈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소개 안 한 물품도 엄청나게 많은데요. 자, 일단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짐을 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짐 싸시는데 조금이나 도움이 되고자 저희가 이렇게 찍어봤고요. 쓸데없는 물건이니까 가져가지 말아라, 혹은 이건 꼭 필요하니까 꼭 챙겨가라 하는 물품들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별빛 아래서 꿈의 조각을 모아 어릴 적 그리던 장면을 그려 우린 모두 주인공.
감사합니다.
손을 맞잡고 세상의 모든 길을 함께 걸어가. 세상은 넓고 우리는 별처럼 함께 떠나자 새로운 내일로. 이제는 두려움 없이 그 길을 가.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 이어.
저희 이제 떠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